네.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 체포 직후에 경호처 직원들에게 실망이다.
음. 음.
총 갖고 다니면 뭐하냐. 내가 총 가지고 있었으면 나는 이재명 쏘고 나도 죽었다. 나도 쏴서 죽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거 어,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인터뷰는 지금 어, 김성훈, 이광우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서에 기재된 내용이에요.
네. 맞아요. 경찰 수사 기록에.
김건희가 네, 김관진 가족부장이 없을 때 경호처 직원에게 총 갖고 다니면 뭐하냐, 그런데 쓰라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윤석열이 체포되자 총을 사용하지 않은 것에 대한 질책.
음, 음. 네.
그런데 이전에 윤석열은 체포되기 전에 자신이 김성훈에게 총 쏠 수 없냐.
그렇죠. 안 되면 칼이라도 해라.
예예.
뭐 이런 얘기.
예, 검토 지시를 내리고 또 식사 자리에서 뭐 칼이라도 써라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했다.
네네. 네.
그럼 이 배우자, 이 부부, 이 부부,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서로 아니 경호처 총 있잖아. 아, 총 쏘라 그래.
음.
아이씨, 총, 총 좀 쏴. 총 쏠 수 있어? 그 총 쏠 수 있어?
<laughs> 그쵸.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게 아니냐. 그래서 누가 먼저 이야기를 했을까?
그렇죠. 음.
이거는 둘 간에 의사소통이 있던 게 아닐까.
맞아요.
네, 그렇다면 공동의 의사로 예, 예 그런 방해 교사, 예, 예, 이게 이게 공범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네. 그렇죠. 공범, 특수공무집행방해 고, 교사 또는 공범. 네. 그렇죠. 네네.
실제로 지금 경찰에서는 윤석열 어, 피고인이자 피청구인 윤, 윤석열에 대해서 특수공무집행방해죄 예, 입건을 했지 않습니까?
네. 입건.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이 지금 말이 나온 거는 공범일 가능성, 예, 예, 공, 사실상 공범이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게 아니 이거 진짜 아 이렇게 말하는 것도 정말 너무 힘듭니다.
공범이겠죠. 네. 음음.
아니 김건희는 계엄을 절대 몰랐다. 이건 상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유, 말이 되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세상에 총이 총을 실제로 지니고 있는 경호처 직원에게 총이 있으면은 내가 이재명 대표를 쏘고 나도 죽겠다 이런 식으로 이재명 대표를 쏘고 라는 말을 했다는 거.
음.
이건 굉장히 위험한 말이고 이게 굉장히 어 자신과 밀, 아주 친밀도가 높은 사람에게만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뭐 그런 게 아니라고 해요.
네. 음음, 맞아요.
그러면 그렇다면은 이게 그냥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다 말하는 사람 아닙니까?
음.
뭐 조선일보도 폐간시키고 누구도 죽이고 싶고 뭐 이렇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면 이런 메시지가 이건 메시지로 전해질 것이고 그렇다면은 어 그거들은 이 메시지를 가지고 또 실어 나르고 이러면서 더 확산되면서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서 사실상 실제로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테러 어 제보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어, 맞아. 예예. 네. 그렇죠. 네네. 음. 네.
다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이 실체가 이제 실마리가 드러나는 게 아닐까.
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도 정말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내가 이재명 대표를 쏘고 나도 쏜다 이런 얘기를 할, 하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네.
그 전에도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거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 뭐 아니면 테러 이런 이야기가 부쩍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민주당에서는 러시아제 총을 밀수해서 위해를 가하겠다 이런 제보를 또 접수를 한 상태고 경찰에서는 이 위험도를 판단을 해서 그제부터 어 이제 밀착 경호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에 대해서 또 국민의힘 인사들의 막말이 또 장난이 아닙니다.
아.
나경원 의원은 자작극 의혹이 짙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고 안철수 의원은 이재명 대표의 지난 암살 테러가 마치 긁혀서 누워 뭐 죽은 듯 누워 있었다, 구차하다 이런 표현을 했어요.
네.
이건 너무 진짜
그거 하, 안철수 의원은 손가락 아직 안 잘랐나요?
네. 아, 왜요?
본인 손가락 자른다 그랬어요.
<laughs> 네.
네. 그 윤석열을 찍은 사람 일 년 뒤 자기 손가락을 자르고 싶을 것.
아, 네, 네. 아.
그렇게 이야기한 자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윤석열을 찍은 자는 일 년 뒤 일 년만 지나면 자기 손가락을 자르고 싶을 것. 본인의 손가락을 제일 먼저 자르셨어야 하는 분 아닙니까?
음. 네.
아니 본인의 말이 본인의 말조차도 그렇게 손바닥 뒤집듯 뒤집으시는 분이 에이아이 토론을 이재명 대표에게 제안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자신의 대, 뭐 토론 무제한 에이아이 무제한 토론하자, 무제한 토론합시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거에 대해서 답변이 없다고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그 아, 진짜 그건 언어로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 그리고 에이아이 토론이라 너무 뜬금없이 이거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너무 뜬금없죠.
너무 뜬금없는데, 그러니까 이자는 그런 거예요. 자기가 이제 이미지가 그렇잖아요.
네.
제가 안철수입니까?
네.
갑철수입니까?
<laughs> 네.
제가 아바타입니까? 제가 엠비 아바타입니까? 뭐 이러면서 자기 그 이미지 때문에 이미지도 예전에 바꾼다고 문재인을 이길 사람 누굽니까?
네. 네. <laughs> 소몰이 창법. <laughs> 네.
그랬던 그랬던 자 이자는 거의 뭐 거의 제가 만약에 변호사계 개그맨이라면 이자는 정치계의 개그맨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자가 했던 무슨 어떤 정책이나 이런 건 없어요.
네, 네. 네.
다만 음 다만 뭐 거부권 행사라든지 그런 거, 그러니까 거부권은 아니고 이제 국민의힘에서 워낙에 왕따를 당하다 보니까 워낙에 왕따를 당하다 보니까 거기서는 자기 목소리가 어떻게 해도 실리지 않으니까 국민의힘과 좀 반대되는 뭐 그런 표결을 몇 차례 참여한 건 있죠.
네. 네, 네. 네. 음. 네.
누가 신경을 씁니까?
음.
본인 때문에 손가락을 자르고 싶은 국민들을 더 늘어나게 한 사람 책임을 져세요.
네. 네.
어디서 지금 무슨 하, 자기랑 토론을 안 해줬다고 토론을 안 해주는 모습이 부산에서 뭐 칼에 긁혀서 죽은 듯이 누워있는 것 같다는 이런 망발을 합니까?
그러니까. 뭐 긁혀서. 사실은 그 이재명 대표가 그 암살 시도 사건이 있었을 때 가짜 뉴스가 엄청 많이 돌았잖아요. 그때 긁힌 상처다, 열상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다. 정말 응급시술, 응, 응급수술과 중환자실에 입원을 할 정도로 굉장히 중상이었다라는 것을 다 밝혀졌는데 지금 다시 또 긁힌 상처 운운하면서 가짜 뉴스를 또 퍼뜨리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제 제가 안철수는 제가 진짜 다른 걸 떠나서 안철수 진짜 안철수 출마 또 한다.
더구나
그럼 안철수 출마하는데 가서 안, 안철수를 이길 사람 누굽니까? 한번 해주고 싶어요.
<laughs> 네, 네. 아니 그리고 이 사람은 의사 출신이지 않습니까?
아우 진짜. 네.
어떻게 의사라는 사람이 정말 그 직업윤리까지도 망각하고 이런 어, 망언을 할 수가 있는지 정말 너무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다시 김성훈 차장으로 돌아와서요.
네.
결국 검찰에서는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네.
경찰에서 네 번이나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 요거 다 기각하다가 이제서야 청구를 했는데 그것도 고검의 영장심의위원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이제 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영장 발부될까요?
아, 그런데 검찰은 김성훈에 대해서만큼은 뭔가 캥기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김성훈을 지키고 싶은 건 아니야.
맞아. 어, 그렇지.
아, 검찰이 뭐 김성훈한테 관심이나 있나.
왜? 진짜 왜 지, 네, 김성훈을 통해서 뭔가를 지키고 싶었던 거죠.
지키려고 해.
네.
그거는 우리가 이제 다 예측할 수 있듯이 비화폰 서버가 아니겠느냐.
네, 네. 서버가 아닐까. 네.
그래서 이 비화폰, 경찰이 계속 그 비화폰 서버를 압수수색해야 된다라고 하는데도 그걸 계속 꺾다가 비화폰 자체를 이제 어, 김성훈이 경찰 조사를 받는 중에도 불구하고 검찰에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발췌해서 그 목록을 제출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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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서 자신은 임의 제출을 했다.
음.
이런 어떤 그런 빠져나가는 용도, 그리고 검찰이 또 구속의 필요성 측면에서 지금 이자를 구속할 필요가 있느냐에 대해서 변호인이 강하게 나올 때 검찰이 그만큼 뭐 법원에다가 그거를 반드시 필요하다, 이자를 반드시 구속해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나올까?
네. 네. 맞아. 음.
안 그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김성훈 이자가 뭐 비화폰 서버를 완전히 뭐 초기화 시켜가지고 완전히 검찰이 드러날 게 없다고 하더라도 검찰은 김성훈이 뭐 들어, 들어오거나 그러니까 구속되는 게 별로 탐탁지가 않다면 끝까지 어 별로 시큰둥한 자세로 어 김성훈이 풀 걸어 나갈 수 있도록, 영장이 기각될 수 있도록 도울 수도 있다.
네. <gasps> 아.
그래서 끝까지 지켜봐야 돼요. 내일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영장 청구할 때 그 내용을 굉장히 부실하게 작성을 했을 수가 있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영장 신청서를 경찰이 전부 작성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첨부되니까 이제 그런 걸 했는데 막상 영장 실질 심사에 들어갔을 때 변호인들이 막 핏대를 세워서 막 그 구속의 필요성이 없다라고 하는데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음. 슬 밀려나. 아, 이 마지막까지 진짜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겠네요.
예. 그래서 구속의 필요성이 없다고 한참 이렇게 강변할 때 검찰에서는 뭐 이상입니다.
이십일 일이죠, 내일. 음, 네. 어이? 어, 이상, 이상.
그냥, 그냥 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이상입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믿을 수 없다.
우린 진짜 검찰을 믿으면 안 돼요.
검찰 조직은 뼛속까지 믿을 수가 없다.
네, 네. 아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김성훈이 구속되고 이강우가 구속되고 이것들이 하는 짓이 지금 또 뭐, 어, 계엄 전에 검색했던 포렌식을 해가지고 국회 해산, 계엄 이렇게 검색했던 것이 이강우 핸드폰에서 포렌식으로 나오니까 아, 그거 오류다.
맞아요. 이광우. 나왔죠. 네.
오류다.
포렌식하면서 시간이 오류가 떴다라고 하는데 이거 거짓말이에요. 저희 이제 수사를 해봐서 알지 않습니까?
음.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이거 피의자들이 자주 써먹는 방법입니다. 맨날 이거 시, 시간 오류 났다고 이렇게 뻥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런데 웃긴 거는 보통 검찰 손에 들어가 있는 사건이 이렇게 어, 피의자의 입장이 명확하게 그건 시간의 오류다 이런 식으로 나오지는 잘 않잖아요.
네. 네, 네.
검찰이 이렇게 밝혔다라는 것만 거의 강조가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경찰에서 발표한 것이 아니고 경찰에서 수사가 된 것들, 예를 들면 김건희의 어떤 지시, 총 질책, 아, 총 갖고 다니면 뭐하냐 이런 거 질책, 이런 것도 검찰발이 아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검찰발이 아니라는 점, 그래서 오히려 검찰은 그냥 거의 손 놓고 있는, 손 놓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마지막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